추석을 앞두고 조생종 밤 수확이 한창인 공주의 한 농가입니다. 국유림까지 합쳐 면적이 30헥타르에 달하지만 일손이 부족해 애가 탑니다. 새벽부터 인근의 논산시까지 넘어가 쟁탈전을 벌이듯 외국인 인력 10여 명을 구해왔지만 턱없이 부족합니다. 그나마 지난해 8, 9만 원 하던 일당이 12만 원까지 올라 걱정이 태산입니다.
작년보다 한 인건비 같은 경우 한 40% 정도가 올랐고요. 실제 그 코로나 때문에 외국인이 없어요, 그나마. 그러다 보니까 이게 뭐 난리죠, 뭐 지금.
이로 인해 당일 수확을 포기하는 농가도 많습니다. 하지만 떨어진 밤을 줍지 못할 경우 밤이 말라 비틀어지거나 벌레가 먹어 상품성이 거의 없다는 점이 문제입니다. 더욱이 올해는 밤이 많이 달렸지만 수매가가 높은 특대나 대과 대신 중소형 과가 많아 울상입니다. 특히 추석을 전후로 고구마와 사과, 배 수확과 함께 마늘 파종 등이 겹쳐 인력 구하기가 더 어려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중생종, 만생종 앞으로 계속 작업을 해야 되는데 사람도 없고 인건비 많이 올라가고 고민이 많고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코로나19로 자원봉사마저 쉽지 않아 수확철 일손 부족에 따른 특단의 대책이 필요합니다. KBS 뉴스 임홍열입니다.